일 기시다, 러 사할린 일 사할린 이 사업서 철수 안 해. 기사 내용 요약. 에너지 안보상 중요한 프로젝트. 서울 뉴시스 김예진 기자. 기시다 후미오 일본 총리는 자국 기업이 참여하고 있는 러시아 극동 사할린의 석유 및 천연가스 개발 사업인 사할린 마이너스 일과 사할린 마이너스 이 모두 철수하지 않을 방침이라고 밝혔다. 일 일 지지통신에 따르면 기시다 총리는 이날 참의원 본회의에 참석해 사할린 마이너스 일 사업도 사할린 마이너스 이와 마찬가지로 철수하지 않겠다고 밝혔다. 원유 생산을 취급하는 사할린 마이너스 일에는 일본 경제산업성, 이토추 상사 등이 출자한 사할린 석유가스 개발가 삼십 퍼센트 지분을 가지고 있다. 이천육 년부터 원유를 수출해왔다. 사할린 마이너스 이는 일본 미쓰이물산이 십이 점 오 퍼센트, 미쓰비시 상사가 십 퍼센트 지분을 보유하고 있다. 이천팔 년부터 원유, 이천구 년부터는 액화천연가스를 생산, 판매해왔다. 기시다 총리는 사할린 마이너스 일 사업이 에너지 안전보장상 중요한 프로젝트다고 강조했다. 또 주요 칠 개국에서도 지속가능한 대체 공급 확보를 위해 시간을 제공하기로 했다. 철수하지 않는다고 말했다. 다만 그는 러시아가 요구한 천연가스 대금 루블화 지급은 거부하겠다고 밝혔다. 지 세븐 에너지 장관회의에서 채택된 각료 성명 방침에 따라 우리나라도 러시아의 요구를 거부할 방침이라고 말했다. 일본은 미국 등 서방 국가와 함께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러시아에 대한 제재를 강화해왔다. 하지만 에너지 공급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사업은 철수하지 않겠다는 모습이다. 지난달 이십팔 일 산케이 신문은 일본 정부 내에서 사업 재검토를 요구하는 목소리도 있으나 에너지 사업 철수를 안전보장상 관점에서 최후의 카드로 보는 견해가 뿌리 깊다고 보도했다. 일본 정부 내에서는 사업 철수 시 중국의 권익을 빼앗길 수 있다는 우려도 있다. 하지만 한 정부 고위 관리는 유럽이 러시아산 에너지 금수에 나서면 일본도 권익에 손을 대지 않을 수 없다고 지적했다. 이메일 주소.